자, 이번에 배워볼 개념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인데요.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앞으로도 계속 유용하게 쓰이는 거니까 공식을 잘 이해하고 숙지를 해보자고. 음. 자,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거리라는 개념을 한번 배운 적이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점과 점 사이 거리였거든요. 이 점과 점 사이 거리 기억나시죠? 루트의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제곱이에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뭐냐면 이런 거야. 말 그대로 좌표 평면 위에 하나의 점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직선이 있습니다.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건데 일단 먼저 알아두셔야 될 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는 거는 최단 거리를 항상 의미한다. 최단 거리. 무슨 말인지 알죠? 가장 가까운 거리고 말하자면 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여러분 마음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찍 그어서 이거요 그러면 안 된다고. 항상 최단 거리를 말하라는 소리고요. 최단 거리는 어려운 게 아니고 점에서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 길이가 바로 최단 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별다른 말이 없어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러면은 최단 거리를 의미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이 거리를 구하려면 당연히 이 점의 좌표랑 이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직선의 방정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할게요. 일반형으로 썼다는 것도 한번 주목해 주시고요. x, y 상수 요 형태다라는 거 주목해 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distance d라고 하면 공식은 이렇습니다. 선생님이 유도 과정은 쓰지 않을 거야. 유도 과정은 좀 여러분이 이해하는 것도 좀 짜증이 나고요. 사실 유도 과정이 수학적으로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수학 공식은 그 유도 과정을 다 알아야 되지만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정도는 그냥 그 공식만 그냥 알고 있자고요. 활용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조금 비호감이 생긴 게 이해해줘. 어떻게 생겼냐면 분수인데 밑에는 루트, 위에는 절대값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어쩔 수 없어. 자, 그래가지고 밑에다가는 뭘 쓰냐면 여기 직선의 방정식에서 x 계수 a의 제곱, 그 다음 y의 계수인 b의 제곱을 써줘요. 이렇게. 그 다음 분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 분자는 여기 이 점 있잖아. 이 점을 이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해요. 대입한다는 건 x자리에 저 x좌표 엑스 원 대입하고 y자리에 저 y좌표 와이 원 대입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 써주시면 이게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되겠습니다. 음. 조금 생긴 게 짜증나지? 근데 여러분 이건 뭐 받아들여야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 콤마 삼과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는 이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 그러면은 그래, 점과 직선이 주어져 있으면 거리는 밑에는 루트, 위에는 절대값 이렇게 쓰면 돼요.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x계수 제곱 사, y계수 제곱 일 이게 들어가요. 분자에는 뭐가 들어간다? 이 점을 여기다 대입시켜서 그대로 어, 적용해주면 일 x에 대입하고 삼 y에 대입하면 여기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루트 오분의 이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 여기서 확장을 하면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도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는 어떤 새로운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이걸 그냥 확장하는 거야. 자, 여러분 생각해보자. 직선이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다고 하자. 그럼 이 두 직선 사이 거리를 말할 수 있을까요? 기준점을 어디에 잡냐에 따라 거리가 계속 달라지잖아? 그래서 우리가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 말할 때는 이런 말이 숨겨져 있다 보셔도 좋아요. 반드시 평행한, 평행한 직선 사이 거리, 이것만 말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직선 두 개가 평행하면, 두 개가 평행하면 어떤 점을 기준점으로 잡던 간에 그 점에서 최단거리 구했을 때 전부 다 동일한 결과가 나오거든? 그렇죠? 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앞으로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 말할 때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의미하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방법은 이렇대. 예를 들어 볼게. 이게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 이거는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이 있어. 이거 아시죠? 평행하다는 거. x 계수의 비, y 계수의 비 같잖아. 상수항은 다르고. 그러면 이렇게 하재. 하나의 직선에서 아무 점이나 골라요. 아무 점이나 골라. 선생님은 가급적 이게 영이 들어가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x에 영 대입하면, x에 영 대입하면 y는 얼마입니까? 삼이죠? 아무 점이나 잡아요. 해서 이 점과 밑에 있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버리면, 이 거리를 구해버리면 그게 바로 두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잖아. 이해할 수 있지? 음, 그래서 저 공식을 확장한 거다. 한 번만 더 적용해 볼 겸 연습. 밑에는 루트, 위에는 절대값.
A제곱 비제곱 해서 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분자에는 영과 삼을 여기 엑스, 와이 대입한다 그랬지. 영 넣고 삼 넣고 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어서 결과적으로 루트 오분의 육이다. 모양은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공부해봤는데요. 점직선 사이의 거리는 공식을 쓸 수 있는 게 중요하다. 유도 과정은 여러분 뭐 깊게 신경 쓰지 마세요. 쓸 수 있는 게 중요하고 이 내용을 확장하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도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 나중에 뒤에서 원의 방정식에서 정말 정말 많이 쓰이니까 꼭 연습하셔가지고 공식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